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구 번.
중고 가게에서 가구를 사가기도 한다면서? 침대를 팔까 하는데 어떻게 하면 돼?
먼저 침대 사진을 찍어서 가게 홈페이지에 올리고 어느 회사 제품인지도 써놔. 그럼 가게에서 연락이 올 거야.
그러면 침대는 내가 갖다 줘야 돼?
아니, 가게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져갈 거야. 십 번.
팀장님, 복사기를 새로 사야 할 것 같은데요.
왜요? 고칠 수 없대요?
네, 복사기가 너무 오래돼서 고치는데 비용이 많이 들 것 같다고 합니다. 구매팀에 얘기해서 새 것으로 사는 게 어떨까요?
그렇게 해요. 그럼 김 대리가 자세한 상황을 알려주도록 하세요. 십일 번.
민수 씨, 이번에 인문학 강의 들을 거예요?
저는 작년에 들었어요. 그 강의 인기가 많으니까 빨리 신청해야 할 거예요.
아, 네. 그럼 서둘러야겠네요. 그런데 교재는 뭐예요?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.
그래요? 저한테 그 책이 있으니까 내일 갖다 줄게요. 십이 번. 강 선생님, 이번 현장 학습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
음, 안전교육 체험관이 어때요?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를 체험해보면 학생들한테도 유익할 거예요.
그게 좋겠네요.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아봐야겠어요. 위치도 알아보고요.
위치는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.
정말요? 고마워요, 강 선생님. 그럼 저는 자세한 일정을 짜야겠어요.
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구 번.
여보세요? 오늘 아이들하고 외식할래요? 우리 자주 가는 그 중국집 있잖아요.
좋아요. 그런데 그 식당은 예약해야 하잖아요.
네, 당신한테 물어보고 하려고요.
그래요? 그럼 난 퇴근하고 바로 그리로 갈 테니까 일곱 시에 봐요. 십 번,
오늘 환자가 좀 많네요. 많이 기다려야 돼요?
네, 환절기라서요. 한 시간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지금 접수해 놓고 나갔다 와도 되죠?
네, 볼일 보시고 늦지 않게 오세요.
십일 번,
저희 집 커튼을 좀 바꾸려고 하는데요.
이쪽으로 와서 보세요. 책자에도 많이 있으니까 좀 보시고요.
음, 가게에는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책자를 좀 봐야겠네요.
그럼 앉아서 천천히 보세요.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댁으로 가져가서 달아드릴게요.
십이 번.
김 과장님, 다음 달 직원 교육 일정 나왔어요?
네. 일정은 모두 짰고 장소도 곧 확정될 것 같아요. 그런데 특강해 주실 분을 못 구해서 걱정입니다.
그건 내가 알아볼게요. 지난번 그분을 다시 한번 모셔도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전 장소가 확정되는 대로 보고 드리겠습니다.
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구 번,
너 영어 잘하지? 번역 과제가 있는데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줄 수 있어?
음, 일단 메일로 보내봐. 그런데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?
과제 제출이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토요일까지 보내줘.
알았어. 그럼 메일 확인하고 전화할게.
십 번,
관리사무소지요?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를 아직 못 받아서요.
아, 그렇습니까? 혹시 우편함은 확인하셨나요? 어제 넣어드렸는데요.
봤는데 없더라고요. 지금 관리사무소에 가면 받을 수 있나요?
네, 오시면 바로 재발급해 드리겠습니다.
십일 번,
민수 씨, 차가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너무 빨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속도를 좀 줄여봐요.
마찬가지예요. 카센터에서 점검한 지 얼마 안 됐는데. 아무래도 세워야겠어요.
조금 더 가면 휴게소가 나올 거예요. 혹시 바퀴에 문제가 있는지 내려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.
십이 번,
김 실장님, 신제품 설명회 준비는 잘 돼가요?
네. 그런데 설명회 자료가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안내를 도와줄 사람도 좀 부족하고요.
그럼 자료 제작 회사에 전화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도와줄 아르바이트 학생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.
네, 그래요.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.
십이 번,
김 실장님, 신제품 설명회 준비는 잘 돼가요?
네. 그런데 설명회 자료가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안내를 도와줄 사람도 좀 부족하고요.
그럼 자료 제작 회사에 전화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도와줄 아르바이트 학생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.
네, 그래요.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.
십이 번.
김 실장님, 신제품 설명회 준비는 잘 돼가요?
네. 그런데 설명회 자료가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안내를 도와줄 사람도 좀 부족하고요.
그럼 자료 제작 회사에 전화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도와줄 아르바이트 학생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.
네, 그래요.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.